쪼윤TV입니다. 쪼윤TV입니다. 근데 있잖아요. 제가 시작하기 전에 춤을 좀 추고 가도록 할게요. 오, 신나게 춤을 추고 갑니다. 일단 오늘 딸바 점프맵을 할 건데요. 이거는 사과 점프맵입니다. 여러 가지가 있죠? 그중에 저는 사과를 할 겁니다. 근데 제가 고수는 아니어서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여러 번 해서 둘 다 압니다. 여기서 쭉 가면 죽을 수 있어요. 제가 제일 못합니다. 이것은. 제가 제일 못하는 이 사다리는 제가 가장 못합니다. 회오리 점프 나왔네요. 하지만 저는 오늘 수련의 끝에 전 잘하게 됐습니다. 좋았어. 근데요, 제가 이거를 잘하지 못해서 오늘 안에 못 깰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저는 깰 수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요즘 로블록스를 많이 해가지고 요즘 이제 전 이제 초보는 아닙니다. 그렇게 초보는 아니에요. 하지만 잘 못해요. 그러긴 하죠. 이거는 밟지 않아도 돼요. 이렇게 쭉 가면 되거든요. 이제 어느새 많이 왔군요. 아, 많이가 아니네요, 아직. 오늘은 딸바 점프맵을 했어요. 근데 다음 시간에는 오징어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재밌을 것 같죠? 맛있는 사과. 맛있다, 맛있다. 점프! 어우, 죽을 뻔했어요. 하얀색 점프, 빨간색 점프, 하얀색 점프, 빨간색 점프, 하얀색 점프, 빨간색 점프. 이 하얀 건 아마도 사과 안에 있는 속 같아요. 그렇지 않나요? 저만 그런가요? 아니요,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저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. 떨어져요. 저는 저기서 또 회오리 점프?
이건 사과 이파리일 겁니다. 사과 이파리를 말고 또 사과 껍질. 우리 무슨 깜짝아. 방금 뭐였죠? 방금 뭐였어요? 아, 죄송합니다. 배터리가 없네요. 죽었어요. 떨어졌어요. 솔직히 거기 그냥 한 번에 갈 수 있었는데 귀가 아파. 위로 올라가서 점프, 점프, 점프. 이 파리 정도는 이거는 식은 죽 먹기죠. 여기서 제가 아까 죽었습니다. 위험한 구간이니 그렇고요. 제가 오늘 못 깼습니다. 그렇게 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이 점프를 할 것입니다. 다 아니고 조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는 아니고요. 제가 피댄스를 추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일단 기호에서 있죠? 이거를 눌러주세요. 그 다음 알파벳 소문자 E를 해주시고 한 칸을 띄워주세요. 그 다음 댄스를 쳐주세요. D, A, N, C, E 하고 숫자를 써주시면 됩니다. 3 하면 3번 춤을 출 수 있습니다. 예. 2번 하면 2번 그걸 출 수 있고요. 같은 방법으로 띄고 댄스를 입력해줍니다. 댄스를 입력한 다음 2를 한다면 계속 쳐주네요. 아, 네, 그랬어요. 그래서 오늘은 딸바 점프맵을 해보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딸바 점프맵을 해보았어요. 다음 시간에는 꼭 깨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